아, 근데 먹어도 되나? 파이팅! 아, 이거야. 핸디 이 점 확보 아니야? 음. 아. 나이스. 좋아, 좋아. 오, 끝까지, 끝까지. 좋아. 와, 좋아, 좋아.
나이스.
음. 까비.
아.
같은 선에 있었거든.
아. 근데 뭐 먹는 거야?
좋다, 형 좋아.
어, 이렇게.
와.
음.
스트로크.
좋아. 아. 버스 화이팅!
아, 못해야 돼, 못해야 돼.
집중 화이팅!
포스, 포스.
아, 홍반장님 화이팅! 아, 까비, 까비, 까비.
여기 무슨 반장이에요? 홍반장이에요.
좋아. 자, 집중, 집중. 좋아. 좋아, 좋아.
뭐, 뭐.
화이팅, 화이팅.
물 어떤 건데요? 물 갖다 줘?
좋아, 나이스, 나이스.
아니.
홍반장. 아, 들지. 까비 왔다.
까비.
오.
와.
끝까지, 끝까지. 아. 아, 코스가 근데 예술이다.
그냥 많이
음. 좋아. 어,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좋아, 좋아.
와, 나이스 서브.
나이스 서브. 좋아, 좋아. 화이팅, 화이팅.
아, 빼고 있다.
와. 좋아, 나이스 서브. 와, <laughs> 돌아섰어.
와.
와. 와, 뭐, 뭐야.
와.
이름 진짜 멋있다.
나이스.
좋아, 좋아.
해야 돼.
끝까지, 끝까지. 좋아! 좋아, 좋아!
와, 나이스.
어. 좋아.
공격 잘하는 자기 차트보로 만든
아니요, 아니요. 응, 거기, 거기가 있었잖아요.
어, 끝까지, 끝까지.
힐링.
미부시네.
네.
그래서 좀,
거기에
아, 까비. 자, 집중, 집중! 화이팅, 화이팅!
아, 아,
어, 이거 뭐야.
그치. 와.
화이팅!
화이팅!
윈드서핑 타러 갔어요. 윈드서핑.
여기 다쳤네.
여 차문 열다가 차문 열다가 아니 박임식 그 못된 사람한테 졌어요. 박임식 친구한테. 아이고.
네팔노숙자 화이팅!
박임식 그 내가 사 점 주고 이겼는데. 예.
오, 좋아!
그 힐링이 힐링이 있었어.
좋아, 좋아.
힐링이 있었는데 저번에 내가 만나고 사, 사 점 주고 쳐보니까 오 쉽더라.
아, 힘주시 잘 쳤어.
근데 레슨을 받나 봐. 하면 옛날부터 포백이 됐어. 힐링 했을 때부터 나는 포핸드밖에 못 하잖아. 그러면 포, 포백이 전환이 되더라고. 몸이, 몸이 좀 빨랐거든요.
좋아.
이게, 아니, 지금 오늘 교회 갔다가 점심 먹고 그냥 왔어.
혼자 보러 왔어요?
좋아! 좋아, 좋아.
하계전 전에 우승했던데, 친구.
나이스. 좋아, 좋아.
여기,
아.
몰라요. 그건 모르고, 나 이제 이제 왔어, 방금.
아,
아, 오늘 시합 없어요?
한테 나온가 봐요.
와. 아, 먼저. 아, 정관장님 웃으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단체전 웃으면 안 돼, 웃으면 안 돼.
어?
벤치, 벤치, 벤치. 화이팅! 열심히, 열심히.
네.
한마디 했는데 네 이러고 가면 어. 아, 잘 아시겠죠? 아, 까비. 아! 자, 집중, 집중. 어, 좋아, 좋아. 공격, 공격 하시네. 백으로, 백으로. 어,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코스! 자, 제발 이겨보자.
화이팅!
자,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쭉. 와, 완전 빼버리네. 어떻게 해야 되지? 백으로 쳤어야 돼. 포핸드 안 딱 뜨는데. 응, 포핸드 좋다. 기다렸다가 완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리시브! 좋아, 좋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군정대 화이팅! 화이팅! 어이! 나이스. 와, 까닥까닥 진짜.
잘
이 점 정도는 받아야 될 것 같아. 아, 집중, 집중. 나이스! 좋아, 좋아. 끝까지, 끝까지.
우린 지옥 가다.
아, 준비, 준비.
박자, 박자.
자, 화이팅, 화이팅. 아, 준비. 어. 백으로, 백으로.
돌 준비하고 있다잉.
좋아! 나이스. 이거지? 아, 지금 여기서 그냥 끝내고 가려나 보네.
왜 끝까지지?
지금 점심시간인데. 아, 지면 어딘데? 나이스! 좋아, 좋아.
지금 일, 이 번 끝났네.
네, 일 대 일.
그래.
아, 아, 자, 활짝 준비! 아! 까비. 자, 화이팅! 송 원장님 화이팅!
화이팅!
안 돼.
아, 그거 내가 지금 마음속에 왜, 왜 한 세트 왜 내줍니까?
아, 야, 야, 야. 화이팅.
오늘도 두 분이 지는 바람에 좀 닦아 닦아 가서.
좋아, 좋아, 좋아.
아, 여기.
졌어요. 아, 우리는 이겨서 우리는 아, 맞네.
네팔노숙자 화이팅!
일 대 일이구나.
상관없어요.
우리가 일 등이고.
일 등이고 우리 이 등 했나?
그래.
예.
아, 됐네 그러면.
맞아요.
아,
아이, 아, 난 지는 줄 알고 시커먼.
아, 이거 세 번째 게임이구나.
아, 막 롤러코스터를 탈 뻔했어.
아, 저를 응원하시, 응원하셨군요.
어쩔 수 없잖아요.
오이.
저기, 말벌을 응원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우리 본선 통과라.
본선 이래전에 가서 이제 떨어지더라도 이래전에 가지 뭐.
본선 이래서 누군데?
자, 집중, 집중.
몰라.
화이팅, 화이팅.
빨리 추첨 잘해 좀 해보세요.
아, 먼저 해야 돼.
아니, 수비는 되게 좋으시던데 공격은.
숨겨주면 안 돼.
뒤에 롱이죠, 롱.
예, 아, 그 수비가 좋으시더라고. 근데 공격이
네, 맞아요. 공격은 그냥 그냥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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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한 방 꽉 뚫을 것 같은 그런 안 치시네.
서브하고, 롱하고, 조합으로.
아, 서브 좋으시더라고. 아, 깜짝 놀랐어요. 그래요.
아이고야, 팔 빠졌네.
수비수, 수비수.
자, 사, 세 개, 세 개. 한 개씩, 한 개씩.
아, 일술 다 깨셨네.
뜨네, 뜨네. 안 돼.
아, 수영, 수영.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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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하나씩, 하나씩. 어, 아니, 아니, 아니.
좋아하는데.
자, 집중. <laughs> 좋아, 좋아, 좋아.
그냥 수비하시면 될 것 같은데. 공격으로 저래 무리하게 하시지.
나이스 서브.
아, 어차피 끝나서 그런가?
네팔 가자.
박세현 선수이기 때문에 대단하십니다.
아닙니다. 운, 운이,
아, 좋아, 좋아. 하나, 하나.
운이 조금 따랐어요.
자, 여기서 집중.
운이 안 따라가고는 못 이깁니다. 아, 왜냐면 소연 씨가 백으로 잡, 잡혀 있을 때는
오. 자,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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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한 발 더. 아!
저기 백포 이렇게 될 때는 잘 못 치시더라고요. 백, 백포는 잘 치시던데
자, 화이팅! 끝까지. 받아, 받아. 아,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나이스.
아까 전에 잘 치지. 자, 그래도 뭐
송혜령 화이팅! 백을 완전 몰아버리지.
네팔이 수비는 좋아요.
아! 아, 백이 연습이 좀 덜 되신 것 같아요.
아, 나 응원 되게 시끄럽게 하네.
열심히 잘하고 있습니다.
아, 네.
많이 하세요. 음, 좋아요.
빨리 좀만 힘내요. 백으로, 백으로. 아.
자, 지금 현재 연습 중이신 탁구대에서 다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아, 자, 날리지 말고.
연습하시는 분들은 모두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집중해, 집중.
자, 지금부터 경북 오픈 단체전 팔 강전 시작하겠습니다. 자, 호명되시는 분들께서는 진행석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경북 탁구클럽 정선아, 김은희, 강영구, 김경화, 영주 해피클럽 B, 김호일, 김은아, 송윤상, 문정대 탁구교실 강미진, 김학술, 이혜경, 서아, 김소희, 이정현, 전민주, 영주 스피드,
좋아! 좋아, 좋아. 집중, 집중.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니, 서브 안 하시고 왜 저래 열심히 돌아가고
스피드클럽 A, 장지영, 전인수, 진강식, 안동시탁구클럽
자, 끝까지, 끝까지.
시작하려고
하하.
권준환, 신순성, 원종우, 안동스카이 C,
아, 이 서브.
아, 이 서브 좋더라고요.
김옥희,
서브
너클이.
김미경, 황은경,
서브가 서브
아,
영주 한마루, 김미진, 김용정, 김주영, 남미주.
하나.
자, 지금 현재 팔 강 경기를 모두 호명해 드렸습니다. 호명되신 팀 대표자분들께서는 모두 진행석으로 올라오셔가지고 본선 팔 강 게임 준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아, 너무 속상하네. 어, 좋아, 좋아, 좋아. 네, 백으로 몰았다가.
롱을 잘 안 타네. 롱을 되게 잘 처리하시네.
저, 그러니까 이 스타일 자체가 이제 던지는 스타일이잖아요. 우리처럼 이렇게 뭔가 뭔가 이렇게 땡기는 스타일이잖아요.
자, 경북탁구클럽 정선아, 김은희, 강영구,
그래.
전혀 롱에 부담을 안 가지고.
김경화, 영주 해피클럽 B, 김호일, 김은아, 송윤석, 문정대 탁구교실 강미진, 김학술, 이혜경, 서아, 김소희, 이정, 전민주, 안동시탁구 권준환, 신순성, 원종우, 영주 스피드클럽 A, 장지영, 전인수, 진강식, 영주 한마루, 강미진, 김용정, 김주희, 남미주, 안동스카이 C, 김옥희, 김미경, 황은경.
와, 먼저, 먼저 해야 돼, 먼저. 준비, 준비. 아, 좋아, 좋아, 좋아. 자, 찬스, 찬스. 하나 더, 하나 더. 끝. 좋아.
안 잡아도
자, 지금 호명되신 분들께서는 모두 진행석으로 올라오셔가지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나이스! 좋아, 좋아. 야.
아니
나이스, 나이스.
진근이 그때 몰랐지.
집중.
진근이 그때 몰랐었어. 음. 스타일이 그냥 그렇지. 너무 근데 얌전하게 쳐. 그 사이에 그 박세 선수가 라켓 바꾸고 이제 적응해가지고 계속 폼 올라왔거든. 근데 똑같이 이렇게 해버리니까.
좋아! 나이스! 와, 멋있다.
그나마 구세주예요.